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예요. 오늘은 바나나나나나나 미니언즈 서프라이즈 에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짠! 친구들, 오늘은 엘리가 이 미니언즈처럼 변신을 해봤는데 아직까지 뭔가 부족하죠? 맞아요. 안경까지 쓰면 자! 바나나나나나 어때요? <laughs> 미니언즈 같죠? <laughs> 자, 오늘은 특별히 엘리가 우리 친구들에게 이 미니언즈 서프라이즈 에그를 보여주기 위해서 일본에서 직접 가져왔어요. 어때요? 잘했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엘리가 이 서프라이즈 에그를 열어볼 텐데요. 자, 우선 열어보기 전에 친구들 상자 한번 볼까요? 우와, 상자 엄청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세 명의 미니언즈가 있고요. 엘리는 여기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짜잔! <laughs> 여러 명의 미니언즈가 같이 있으니까 훨씬 귀엽고 장난꾸러기들 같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를 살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명의 미니언즈가 보이죠? 아, 그럼 친구들, 오늘 엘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서프라이즈 에그를 준비했으니까 제발 제발 이 8개의 서프라이즈 에그 안에 다 다른 미니언즈가 있길 바라면서 <laughs> 자, 친구들, 이제 본격적으로 엘리가 이 미니언즈 서프라이즈 에그를 열어볼게요. 엄청 기대돼요. 자, 그러면 쏙! 오! 겉 포장지는 아주 귀엽게 연두색의 땡땡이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오, 돌돌돌돌돌돌. 서프라이즈 초콜릿 모양은 똑같아요. 그러면 열어볼까요? 짜잔! 오! 자, 그러면 친구들 초콜릿 처음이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역시 초콜릿은 맛있어요. 자, 그러면 옆에다 두고 첫 번째 미니언즈 서프라이즈 에그 안에는 누가 나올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완전 귀여워! 짜자잔! 안녕. 두지 바지 두지 바지 두지. <laughs> 자, 친구들. 첫 번째 미니언즈가 나왔는데요. 여기 설명서를 보니까 오! 친구들 엘리 1번이 나왔어요. 1번. 오, 좋아요. 시작 좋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자, 이건 옆에다 두고 두 번째는 좀. 아, 친구들, 우리 미니언즈가 바나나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엘리가 이번에는 바나나로 바나나, 나나나나. 친구들, 바나나가 이렇게 됐어요. 어떡하지? 이건 깨졌나? 자, 한번 친구들. 짜자냐냐냐냐. 세상에. <laughs> 이렇게 됐어요. 깨지지도 않고. 아이 참. 그러면 엘리가 손으로 열어볼게요. 짠. 바나나 안 되겠다. 바나나가 힘이 없어요, 친구들. 바나나로 깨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요. 제발, 제발, 다른 친구다. 다른 거다! 짜잔! 신사숙녀 여러분. 오! 친구들! 이거 바나나예요, 바나나! 보여요? 와, 이 디테일 완전 귀여워요. 이야. <laughs> 자, 그러면 친구들 볼까요? 이번에는 엘리가 오! 11번! 11번 미니언즈 친구가 나왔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피규어도 다른 게 나왔고, 자, 이어서 자, 여기 남아있는 미니언즈 피규어 아니죠? 남아있는 이 서프라이즈 에그를 한꺼번에 좀 열어볼게요. 다시 바나나로, 우리 미니언즈가 좋아하는 바나나로 6개 서프라이즈 에그를 깨볼게요. 바나나, 냐냐냐냐, 바나나 어디가? 친구들, 그냥 엘리가 손으로 까볼게요. 바나나 아이스크림인데요? <laughs> 자, 그러면 다시 가지고 와서 하나하나씩. 자, 그러면 다시 다시 열어서 짠! 두둥! 어? 오? 친구들, 이 미니언즈는 아주 멋진 망토를 두르고 있는 미니언즈예요. 친구들, 이 친구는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데요, 포즈를. 야. <laughs> 자, 친구들 여기 보여요? 이 7번 미니언즈예요. 오, 좋아요, 좋아요. 왠지 오늘 엘리가 이 8개의 서프라이즈 에그가 전부 다 다른 친구가 나올 것 같은 아주 좋은 예감이 들어요. 요호. <laughs> 자, 그럼 이어서 빨리빨리 한번 까볼게요, 친구들.
친구들, 엘리가 방금 전에 다 다른 게 나올 거라고 좋은 예감이 든다고 했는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뭔가요? 따다다 다다다다 따다다 다다다다 <laughs> 똑같은 애가 나왔어요. 참, 그래도 내가 너희들 귀여워서 봐준다. 자, 그러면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남은 4개만 달라도 성공한 거예요. 친구들! 아, 우리 친구들한테도 막 새로운 피규어들 보여줘야 재밌는데. 이 친구가 또 나왔어요. 아, 제발, 제발 다른 거 나오게 해주세요. <gasps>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다. 우와! 됐다! 오, 친구들, 여기 보여요? 이렇게 짐자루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짐도 이렇게 드는 미니언즈예요. 추운가 봐요. 겨울에 겨울옷을 입고 있네요. 10번째 미니언즈 피규어 친구예요. 야! 자, 그러면 <laughs> 이제 나머지 2개! 그럼 나머지 이 남은 2개는 같이 한번 까볼까요? 어때요, 친구들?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 엘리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어? 이 두 개가 다른 거긴 하네요, 친구들. 하지만 이 친구는 방금 전에 나왔던 친구죠. 에이, 얘부터 해야지. 그래도 고맙다. 너라도 다른 친구가 나와줘서. 짜잔! 이 친구는 이렇게 위에가 머리가 나 있네요. 귀엽죠? 자, 그러면 마지막. 방금 전에 나온 친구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자, 그럼 친구들 이제부터 미니언즈 친구들을 한꺼번에 데려와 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이 친구들이 있었죠. 세 마리나 나왔어. 세 명이나 나왔었네. <laughs> 자, 그리고 딩하기. 그리고 엘리는 이 친구가 너무 좋아요. 바나나 들고 있어요. 엄청 귀엽죠? 그리고 엘리가 좋아하는 모자도 쓰고 있고, 그리고 머리에 털난 친구, 머리 있는 친구, <laughs> 머리카락이 있는 친구, 그리고 망토 입은 친구까지. 친구들, 근데 엘리는 진짜로 노란색을 좋아해서 그런진 몰라도 노란색 캐릭터들을 대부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언즈도 엄청 엄청 좋아해요. 자, 그러면 오늘 뽑은 이 미니언즈 친구들 포즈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엘리가 마지막으로 이 포즈 한 번씩 따라해볼까요? 먼저 이 친구. 하나, 둘, 셋. 그리고 두 번째. 엘리는 막대기가 없으니까 물총을 들고 할게요. 하나, 둘, 셋. 비슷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친구들. 바나나가 필요하겠네요, 바나나. 자, 그러면 바나나를 이렇게 까고. 어떻게 너 포즈가 어떻게 되니? 아, 친구들, 이 자세히 보면 한쪽에 바나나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그러면 엘리가 똑같이 바나나를 물어야겠죠? 물고 먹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laughs> 비슷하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건 아까 전에 따라 했었죠? 하나, 둘, 셋. <laughs> 마지막으로 엘리는 이렇게 어두운 색의 망토는 없고요. Jingle bell, jingle bell. <laughs> 산타 망토밖에 없어요. 그래서 엘리가 산타 망토라도 입고 따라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 바나나, 나나나나. 뿌지, 빠지, 뿌지, 빠지, 뿌지. 오늘은 미니언즈 서프라이즈 에그를 열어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뿌지 빠지 뿌지 빠지 뿌지. 엘리가 간다! 친구들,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이 오픈했어요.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엘리가 간다 많이 사랑해주세요.